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고사성어 읽고 쓰기. 이번 영상은 방약무인. 자, 옆에 사람이 없는 것처럼 제멋대로 막 자기, 그쵸? 예의 없이 막 하는 행동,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을 방약무인이다 그러죠. 그런 행동을 하는 걸 가지고, 자, 우선 이제 간단하게 뜻은 그렇고, 우리 글씨캠프에서는 방약무인을 어떻게 하면 <laughs> 잘 쓸 수 있냐, 이 방법을 논의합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그 활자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형태와 이게 육필로 쓰여졌을 때 보여지는 형태, 그리고 또 변형된 형태, 여러 가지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곁방자예요. 곁방. 자, 사람 인변이 들어가요. 사람 인변을 좀 키를 좀 크게 쓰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 오른쪽에 오는 방 부분이 획이 많잖아요. 예. 그런 것까지 다 감안을 해서 설정이 된 상태에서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쓰여지죠. 이거 좀 더 크게 해볼까요? 이렇게 좀 더 크게. 예. 아주 미세하게 그 굵고 가늘고 길고 짧고에 따라서 모양이 많이 느낌이 달라지더라고요. 예. 자, 이렇게 쓰는 게 일반적이고요. 예. 그러니까 이쪽이 방, 이 부분이 음 부분이고, 여기 사람, 이게 이제 그 뜻 부분이고 그래요. 이게 회의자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거기까지는 하실 건 없고, 일단 쓰는 방법은 이렇게 중심을 잘 잡아놓고 3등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건 재밌는 얘기인데요. 영상을 아주 꼼꼼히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주 꼼꼼히 봐. 그리고 그 유튜버가 어떤 말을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토시 하나까지 다 이렇게 듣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건 이제 그것도 취미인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딱 뭐나 걸리면은 바로 댓글로 <laughs> 이렇게 들어오죠. 자, 여기서 3분의 1만 쓰시면 돼요. 요것도 위치가 어디에 따라 달라져요. 사람 인변은 보통 3분의 1로 나눴을 때 3분의 1좀에서 이렇게 쓰시는 게 가장 일반적으로 편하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모양 말고 그 다른 모양으로 쓰여진 그런 자형이 있어서 이번엔 그걸 소개합니다.
이거 따로 한번 설명 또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는 같은데 좀 길게 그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거 삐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오고, 이쪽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는데 여기에 안쪽에 방자가 들어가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획이 많아지는 것들은 또 여기서 보면은 이 부분이 생략되고 아무튼 좀 비슷한 부분이 나오죠. 여기 그 민간머리 부분이 아니고 이렇게 아예 그냥 에브리로 이렇게 썼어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 자형을 만약에 나는 다른 걸 쓰고 싶다 할 때도 이런 거 쓰셔도 되고, 또 어떠한 그 자료나 이런 거 봤을 때, 옛날 문서나 이런 거 봤을 때 이렇게 쓰여진 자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건 뭐지 할 게 아니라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 이게 겹방자야 이렇게 아시면 돼요. 행서하기 전에 이거 설명드릴게요. 항상 이거의 중심은 이렇게 나오고 또 방의 중심도 이렇게 나와요. 그랬을 때 시작의 중심과 끝나는 여기 방자의 모방자의 중심이 이렇게 일직선상에 놓이면은 중심이 맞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 가로획을 길게 걷는 겁니다. 짧아지면 모양이 안 나오니까 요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행서는 그냥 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쓰는 위에 형태로 해볼게요. 조금 더 편해지죠. 그리고 필속도 있고 그 다음에 세련미도 있고. 자, 천천히 쓸게요. 너무 빨리 하지 않고. 자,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이렇게 내려오고 끊습니다. 그리고 일로 넘어오는데 이렇게 점 찍고 여기서 이렇게 넘어와요. 이렇게 하나하나 끊을게요. 리듬감은 좀 떨어져도 쓰는 방법을 배우시는 게 더 좋잖아요. 이렇게 해서 바로 연결돼서 여기서부터 여기서 다시 한번 힘줬다 힘 빼는 거 보셨죠? 다시 넘어와서 이렇게 넘어와요. 반일자 긋고 여기서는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기서 이렇게 오면 돼요. 이런 방식으로 이제 쓰는 순서, 가는 길을 정확하게 아시면은 이걸로 끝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약자. 이 같을 약, 만약약 여러 가지로 쓰이죠. 이것도 우리가 활자에서 볼 수 있는 모양은 위에 초두가 나오는데 어떤 데 보면은 이렇게 3획짜리도 나오고, 근데 우리가 쓸 때는 4획으로 쓸게요. 이렇게 쓰고 반일자를 길게 긋고, 이게 좀 긴 게 좋아요. 여기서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고, 중심에서 입구를 좀 큼직하게 쓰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자, 같을 약자.
이것도 살짝 모양을 더 쓰기 쉬운 쪽으로 하나 소개할게요. 중심을 항상 잡아 놓습니다. 이렇게 잡아 놓고, 초두 모양이 우리 천자문 할 때 이거 많이 해봤어요. 여러 가지로. 점을 이렇게 하나 찍고 여기서 이렇게 찍어요. 그리고 이것도 초두로 쓰이는 자형이에요. 이 위랑 같아요. 3획짜리죠. 하나, 둘, 가로획을 길게 그고 두 개 내려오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뭐 삐침부터 해도 되는데 보통 그냥 일반적으로 편하게 쓰시려면 이렇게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운데서 똑같죠. 이 부분은 똑같아요. 좀 길게 빼는 게 좋죠. 중심에서 보면은 이쪽 부분은 짧고 여기 공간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 같은 경우는 이 삐침이 나간 이 길이를 보고 여기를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크게. 그러면 중심이 여기가, 아, 이 세로의 첫 획에 살짝 옆에서 하면은 중심 맞는구나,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작게 해도 되고 그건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제 행서도 위에 보여드린 자형을 기준으로 된 걸 가져왔어요. 이것도 천천히 끊어 볼게요. 여기까지가 하면 이 위에 부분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넘어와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끊고 요건 맥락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넘어온 거예요. 타고 들어가도 되고 끊어도 되고, 이렇게 와서 이것도 연결돼도 되고 끊어도 됩니다. 여기서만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럼 일단 가는 길만 우선적으로 잘 알자. 그리고 획이 뭐고 맥락이 뭐다. 그러니까 요거를 삐침 하나로 안 하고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된 글자가 있어요. 자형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없을 무자인데요. 없을 무자도 이게 쓰기가, 써놓으면 멋있는데 쓰기가 쉽진 않아요. 또 자, 활자에 있는 대로, 활자에 보면 위에가 이게 굉장히 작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작게 돼 있어. 그리고 여기 중간 길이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갈 때도 간격이 중요해요. 이렇게 내려오고 제일 길게 들어가죠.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설명 드리는 대로만 쓰시면 돼.
위에 이거 세로 있죠? 세로 선을 가지고 끝에다가 그 점을 맞춰서 양쪽으로 벌려주고 가운데 수직으로 내려가면 딱 맞는 거예요. 그 공식이 있다. 이런 걸 모르면은 글씨 쓰는 게, 글씨는 그냥 저절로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꽤 많아요. 근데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수천 년 동안 내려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연구를 한 결과가 지금 우리가 보는 그런 활자체니 이런 다 거기에 속하는 거예요. 자, 이것도 이제 앞에서 모양 바꿨잖아요. 같이 조금 바꿀게요. 또 이것만 보면은 또 틀렸어요 하는 사람이 있어. 분명히 있어요. 자, 왜 그런 얘기를 하냐 하면 이 부분 위에가 좀 달라질 거예요. 이렇게 하고 여기가 이렇게 생긴 자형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없지 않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건 하나 둘 셋 점점점 커졌잖아요. 그게 아니고 요거랑 1대1로 거의 맞추거나 살짝 작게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중심에서 왼쪽에 두 개, 오른쪽에 두 개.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이리로 나가요. 이렇게 나가요. 이거 순서는 나중에 하셔도 돼요. 뭐 다음에 하냐면 지금 이 한일자 긋는 이거 다음에 이걸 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전체적인 중심은 여기에 맞는 거예요. 그러면 똑같아요. 이 끝에서 점 하나 옆으로, 그 다음에 여기 바로 밑에서 하나, 이거 바로 밑에서 하나. 이건 하나는 옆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고 두 개는 수직으로 내려오고, 이 끝에서 여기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똑같죠. 자형만 바뀌는데 기본적인 구도는 똑같다. 이런 방법을 배우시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행서도 이제 행서 이제 천천히 할게요. 이것도 똑같이 계속 천천히 한다고 말씀드리네. 머리가 너무 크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서, 자, 여기까지 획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힘이 빠지죠. 그럼 여기서 다시 획이 시작돼요. 넘어와서 여기서 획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넘어왔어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요. 방향이 일로 오죠. 여기 점 하나 찍고 연결되면서 다시 힘 줬다 힘 빼서 이런 형태도 여기 점이 하나 더 들어가도 돼요. 지금은 하나짜리만 보여드렸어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다. 네 개를 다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복잡하니까 여기서 점도 생략이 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람 인자. 자, 방약무인 그러잖아요. 이니까 사람이 없다는 뜻이 돼요.
네, 그 자료를 찾아보면은 사람 인자도 쓰는 형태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나오는데 사람마다 해석하는 게 달라서 그렇다. 자, 일반적으로 이 삐침을 한 상태에서 아래다가 파임을 해서 길게 이렇게 밑으로 떨어뜨리는 것도 있고요. 가운데서 하는 경우도 있고, 제가 쓰듯이 자, 이렇게 3분의 1 지점에서 시작하는 게 있어요. 근데 제 경험에는 일반적으로 쓸 때 이렇게 쓰면 그래도 가장 안정적으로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보통 삐침의 각도를 하다 보면 쓸 수도 있고 이게 더 누울 수도 있잖아요. 그거와 상관없이 3분의 1로 나눴을 때 3분의 1 지점에서 삐침의 각도를 기준으로 파임을 쓴다. 이렇게. 그리고 아래 부분은 나란히 수평으로 맞추거나 살짝 올라가는 이런 자형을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 입장은 쉽잖아요. 근데 획이 두 개, 두 획, 이 획밖에 안 돼서 쉽게 보이는 거지. 이런 게 진짜 어려운 것이다. 자, 요거는 근데 횡선은 조금 다르게 아래쪽에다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타고 들어오면서 이게 이렇게 아래쪽에다 이렇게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찍어서 봤을 때 위에 3분의 1이냐 아래 3분의 1이냐 이 차이밖에 없어요. 이것도 뭐, 아니 나는 이게 별로 안 좋아 그러면 이렇게 끌고 와서 가운데까지 끌고 오면 돼요. 여기까지는 끌고 오면 좀 많이 복잡해지니까 보통 중간 이상은 안 넘어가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자, 이제 한자를 한자 한자 해석을 하면은 사람이 없다요. 무인. 우리가 뭐 무인 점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요즘은 뭐 이런 편의점 이런 것도 무인 점포 많죠. 자, 무인, 사람이 없다예요. 근데 사람이 없는 것 같다 해석하시면 돼요. 근데 어디에? 옆에 사람이 없는 것 같다 라는 뜻이었어요. 자, 그 이야기는 사기라는 책에 자객열전에 실린 이야기예요. 자, 이게 언제적 얘기냐면 시황제 때 이야기인데, 이거 형가와 뭐 고점리라는 사람이 서로 만나서 이루어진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그러니까 세상을 한탄하면서 술을 퍼마시고, 한 사람은 축이라는 악기를 치고 한 사람은 거기에 장대 맞춰 노래를 불렀다는 얘기인데 옆에 사람이 없는 것 같이 했다, 이런 데서 나온 얘기인데, 지금은 이게 어떻게 쓰이냐면 다른 사람이야 뭐 죽든 말든 어떻게 생각하든 무례하게 함부로 막 행동한다는 그런 사람, 그런 거를 방약무인이다. 아, 저 사람은 방약무인해, 이렇게 표현을 해서 많이 사용되고 있죠. 그래서 일단은 그 이야기도 중요하지만은 이 글씨를 잘 쓰는 거, 여기에 방점을 두시면 되고요. 이런 방법에 의해서 쓰면은 훨씬 쉽다. 이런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잘 쓰려고 해도 안 되더라. 자, 몇천 년 동안 쌓여온 노하우를 <laughs> 여러분들은 지금 듣고 계십니다. 자, 많이 이렇게 실습해서 자기 걸로 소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